오늘은 훅이 고민인 골퍼의 스윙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훅이 날 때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잘못된 건 아니지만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다. 왜냐면 내가 왼쪽으로 쳤기 때문에 훅이 난 게 아닌가? 이걸 엎어쳐서 아니면 당겨서 훅이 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오른쪽으로 많이 인아웃 스윙을 더 많이 하는 골퍼들이 있어요. 우리가 대부분 슬라이스가 날 때 문제점은 out-in 스윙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여러분 알고 있잖아요. out-in 스윙이 왜 안 좋아요? 깎아치기 때문에 안 좋아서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그럼 왼쪽으로는 왜 휠까요? 쉽게 은어로 말하면 감아쳐서 그래요. 그러니까 즉 인아웃이 심해질 때 훅이 나는데 왼쪽으로 처음 가다 보니까, 그리고 왼쪽에 대해서 같이 골퍼들끼리 고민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거를 인아웃으로 더 스윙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천장에서 스윙을 봤을 때 헤드가 보일 거예요. 이건 스윙이 어디로 되는 거죠? 누가 봐도 오른쪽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헤드가 나가고 있어요. 이러면 어떤 볼이 나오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이런 볼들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볼이 비행을 못하고 가속하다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 아니면 왼쪽으로 급격하게 휘어버린 볼들이 나오신다면 여러분들이 인아웃이 너무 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과감하게 out-in 스윙을 해줘야 돼요. 어느 정도 느낌을 해줘야 되냐면, 우리가 헤드 3개 정도, 드라이버 크기는 다 비슷하니까 헤드 3개 정도, 요 정도 크기에서 대각선에서 대각선으로 온다라고 생각하고 스윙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런 느낌의 스윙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헤드가 일자로 가야 되지만 그거보다 한 칸 위로 백스윙이 들어가서 다운이 될 때 저쪽에서 지나와서 골프공을 때린다라고 생각을 해야 이게 상쇄가 되거든요. 자, 보여드리면 과감하게 out-in으로 치면 저는 슬라이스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휘는 방법을 확실하게 줘야 골프공이 여러분들은 똑바로 갈 수 있습니다. 훅이 나고 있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로 당겨줘야 되냐면 out-in 이 정도로. 자, 근데 이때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 제가 스윙을 여러 번 보여드릴 텐데 왼팔이 치킨윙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out-in을 과감하게 줘서 이 정도 줘야 여러분들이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즉 슬라이스가 아니라 훅이 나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줘야 상쇄가 돼서 똑바로 가는 거죠. 자, 스윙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앞에서 보시면 치킨윙이 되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느낌이 어때요? 치킨윙이 나오나요? 생각보다 헤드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팔이 뻗어져요. 즉 고민인 게 out-in을 하면 이렇게 스윙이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지만 골프채는 다 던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치킨윙이 잘 안 나와요. 던지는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헤드가 정면으로 던지는 걸 2번이라고 따지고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던지는 걸 1번, 즉 어디로 던져야 되겠어요? 3번 방향으로 던져지는데 제 팔이 접히나요? 그러니까 스윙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난다면 우리가 너무 팔을 뻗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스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인아웃 스윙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훅이 난다는 건 인아웃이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out-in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면 볼이 스트레이트나 약간 페이드가 날 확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을 이렇게 해보셔야 됩니다. 골프공을 보내실 때는 볼이 휠 때 반대 방향으로 스윙을 해야 되는 걸 잊지 마시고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드라이버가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